네, 안녕하세요. 깨비입니다. 오늘은 하이픽셀에서 해볼 것은 예전부터 했지만 한 번도 영상을 찍어보지 않은 새로운 곳이죠? 네, 맞습니다. 하이픽셀 스카이블럭인데요. 딱히 다름이 아니라 약간 기념하려고 그냥 했습니다. 우선은 오늘 자, 1화가 있는데요. 제가 원래는 이게 AOTD인데 AOT1을 사려고 했는데 옥션에다 검색하니까 이게 <clears throat> 나왔어요. 이게 또 바로 즉각으로 구매하는 거, bid, 어쨌든 bid, 어쨌든 그거 하는 건데, 이게 원래 한 이 정도 스펙이면 3200만원 정도 돼야 되는데 이게 판매자분께서 공을 입력을 안 한 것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320만원에 샀습니다. 네. 심각하게 싸게 샀습니다, 우선은. 그래서 리포지도 다시 전설로 맞춰놓고 했는데, 아마 이게 핫포테이토도 발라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그럽니다. 이 정도 바른 거고요. 우선은 이거는 우선 제가 오늘 3시간 동안 노가드 뛰어서 컴뱃 레벨 18 맞춰서 이걸 쓸 수 있게 됐고요. 또 <clears throat> 엔더 체스트 이거 우리 드래곤 갑바, 영 드래곤 갑바를 맞추려고 했는데요. 이게 영 드래곤 갑바가 이제 속도 증가시키는 그건가? 어쨌든 속도 증가시키는 갑옷인데 이것도 fragment를 사놨습니다. 자, 갑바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러면 자, 머리부터 머리 만들고 모자, 머리 만들고 신발, 갑옷 하고 바지까지 만들면 드디어 맞췄습니다. 일단 이 엠버 갑바랑 비교를 해볼 거긴 한데요. 우선 엠버 갑바 저를 치우고 한번 입어보도록 하시죠. 오, 이동속도 엄청 빨라졌어. 오, 이동속도 개빨라졌어. <gasps> 여기 이거 봐봐요. 여기 235, 253? 와, 개빠르다. 엄청나게 빨라졌습니다, 이동속도가. 하고 <clears throat> 실수.
아, 이게 이거 할 때 소리 때문에 지금 sound resource pack 때문에 소리가 다르게 들리네요. 하고 얘도 실수. 우선 얘를 껴보고 <clears throat> 우선은 머리를 비교해 볼게요. 머리는 얘가 reforge가 돼 있어서 좀 약간 다르긴 한데 헬스 70 올려주고 디펜스 110, 신속 20인데 신속은 우선은 뺄게요. 빼고 헬스 70, 디펜스 110. 오, 디펜스도 확실히 올라갔네요. 우선 헬스는 얘가 더 올려주긴 하는데 헬스는 뭐 그로스 바르고 해야 되니까 우선은 오, 얘는 뭐, 원래 얘는 이동속도용으로 입는 거여서 큰 상관이 없긴 한데 reforge는 지금 돈이 없어서 reforge 못할 것 같고 protection이랑 그로스도 말라고 해볼게요. 얘는 인텔리전스를 기본적으로 올려주구나. 얘네가 이 갑바가 인텔리전스는 안 올려줘. 전체적으로 보면 얘는 사실 진짜로 이동속도만을 위한 그런 갑옷인 것 같고요. 딱히 이동속도 말고는 딱히 모르겠습니다. 우선 빨라졌다는 장점이 있고요. 노가다 뛰는 것 때문에 경험치가 많이 쌓였는데 <clears throat> 한번 오, 깐지. 오, 멋있어. 아주 멋있습니다. 이동속도 되게 느리네. 아니야, 모자 말고. 오, 얘는 내가 책 만들어서 붙여야겠다. 자, 모자 protection 5 붙이고요. 아, 아이씨. 갑바. 얘도 protection 5. 확실히 용갑바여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우선 디펜스가 되게 많이 올라가요. 기본적으로. 이건 대충 한번 해보고요. 이렇게 되면 디펜스가 634까지 올라갑니다. 우선은 제가 이 용갑바를 맞힌 이유는 우선 다 통틀어서 용갑바가 좋긴 한데, 용갑바를 맞춘 이유는 그냥 우선 첫 번째 이 0을 맞춘 이유는 제가 이동 속도가 좀 빠른 걸 좋아해서 이속을 좀 빠르겠고요. 얼마나 빠른, 오, 되게 빨라요. 오, 되게 깐지난다. 확실히 깐지가 있어, 용갑바가. <clears throat> 오, 되게 빨라. 사람들도 다 이거 용갑바 입고 있어요. 이거 하나, 이거 맞추는 데는 150만원 들었어요. 우선은 여기 바자에서 여기에서 fragment 보면 용 fragment에서 여기서 140개, 140개가 아니잖아. 240개, 240개 <clears throat> 해서 한 150만원 정도 들었고요. 되게 만족합니다. 우선은 용검이 되게 만족스러워요. 용검 320만원에 구매한 개사기검 아주 좋아요. 하고 저의 갑옷은 깨미나 키치에게 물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오, 때려봐. 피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우선은 지금 634인데 이거를 한번 이걸로 바꿔 깨면 300이 차이가 나네요. 아깐 48씩 달았는데 한번 지금 맞으면 오, 80, 100, 100몇, 100 몇씩 달고 이러네요. 역시 용갑바인가봐, 용갑바는. 근데 확실히 이게 속도가 증가되니까 속도 증가되는 장점이 있는데 약간 단점이라고 하면 체력이 별로 없다? 그게 약간 단점인 것 같습니다. 나중에 돈 더 모아서 슈페리어나 스토롬 같은 것도 더 만들고 YJ도 만들어야 되는 게, 지금 검에다가 그 뭐냐 이거 <clears throat> 전설해서 인텔리전스를 좀 올렸긴 했는데 그렇게 해도 많이 올라가진 않았어요. 애초에 저 갑바가 많이 하다 보니까. 맞아, 이거 할 때가 아니야. 맞아, 저에게는 하나 남았습니다. 잠깐만, 신기한 게 아닌가? 잘 모르겠는데. 되게 빠른 이동 속도를 가지게 되었고요. 저희 이제 저기 용 엔드로 다 가볼게요. 그러면 엔드로 가서 한번 다시 테스트 해보죠. 자, 이렇게 엔드에 도착했는데요. 뭔가 주민몰을 날리는데 이게 뭔가 뭔지는 모르겠고, 보면 이제 질럿이었나? 어쨌든 이제 한 방 컷 납니다. 스킬 한 방 컷 납니다. 스킬로. 예, 스킬 한 방 컷 납니다. 이런 애들은 이제 두 대면 되고. 오, 흑요석. 이노가다도 괜찮겠는데? 돈 벌기. 한번 테스트. 오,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진짜로. <clears throat> 제가 만화가 없어서 어떻게 뭐 계속 쓰고 다닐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여기서 굴하지 않게 됐네요. 오, 어느 정도는 그래도 좀 괜찮습니다. 아, 고인물들 너무 많아 여기 이런데. 우와, 지금 되게 3시간 동안 노가다에서 이걸 얻어서 어쨌든 이렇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쨌든 그렇게 됐고요. 그러면 지금까지 약간 리뷰 같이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